오! 아.
네, 오늘 이렇게 저희 팀원들과 강원도 춘천으로 빙박을 갑니다. 오늘 영상 잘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기요.
사실상 끌려가는 거죠?
빙판에 가고 있어.
저 어디 가는 거야?
나와, 나와, 나와요. 나와, 나와. 이 위치 맞아? 이 위치 맞아?
기다려, 기다려.
오.
좀 더 오른쪽으로. 앞에 큰 돌 있어가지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쪽 올 수 있어요?
넘어가나요?
될 것 같아. 뒤에 파여 있어, 너무.
안 돼?
너무 높아.
밀어드려요?
뒤에 돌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너무 너무 나와봐요, 나와.
나.
오.
이거지, 이게 오프로드지!
와, 대박이다.
이러려고 이 차 산 건데, 그죠?
와. 하나도 안 긁혔어.
어?
하나도 안 긁혔어. 안 긁힌 것 같은데? 저 이쪽에서.
아, 그래요? 갖고 와야 되고, 나랑 병철은 텐트 칠게. 그리고 유빈이는 한번 갔다 와야 되는 게 있어.
어디 좀 갔다 와.
됐어요?
이 정도 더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자?
잘 박히네. 어.
그러네, 옆에 거랑 다르네.
여기다 봐. 여기다 봐.
대표님 이거 또 빠지거든요?
네.
그냥 깊게 박고 돌 갖고 올까요 지금?
네?
이 가스 처음 써봐요.
지금 세팅을 다 해가고 여기 안에 있다.
유빈아. 미끼 다 떨어져서 없대요.
아, 알겠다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올리자. 딱 올려.
아,
저 박스 같은 거 아예 없나? 우리가 네모난 거를 아무것도 별로 없나?
대표님, 근데 이거 장비 다 사는데 얼마 들으셨습니까?
모르겠는데 얼마나 큰지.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한 번 한 번씩 사는데 그거 어떻게 하면
그렇지. 목살 어디냐?
어느 정도,
일단 그냥
살면서 지금까지 얼마 썼어?
어느 정도.
얼마 썼냐고 살면서 지금까지. <laughs> 어떻게 알아 그거를?
하나씩 고기 같은 게 있어. 얼마나
기회네.
제가 돌 하나 가져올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한잔 하고 이제 먹읍시다.
맛있다 근데. 네, 맛있어. 좀 식어도 맛있다.
저요? 놀러 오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모레 너 아까 전기장판에서 자고 싶다며.
나도 그래 그건.
그냥 좋다.
자,
상현아 오니까 좋지?
네. 상현이 안 오는 줄 알았는데.
상현이 막상 오니까 좋대요.
아니 원래 가고 싶어 했어요.
뭔 소리야, 떡값 있어가지고 온 거잖아. <laughs> 아, 갈 돈 생겼다 하고.
일주일 동안 하루 1시간, 2시간씩 그렇게 만나서 할 필요 없다. 2시간 오시면 충분합니다.
뭐? 아, 밑잔인가 봐.
될까 두려워져. 무심히 널 울리게 되면
아, 일로 들어가서 하세요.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거 좀 이렇게 미션이 있었는데 노래하고 이제 박수 받는 거 지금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유튜브 하고 있는데 다름이 또 하나가 있는데 저희가 술을 사왔는데 술이 다 떨어져가지고
네. 뭐가 필요하세요?
소주.
아, 소주.
아, 소주 우리 사왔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미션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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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공! 아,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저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되고.
이게 원래 기름에다가 튀기듯이 구워야 맛있어요.
이거 먹어.
네. <clears throat> 아니 또 이거 또 구울 거니까.
이거 빨리 굽고 끝내자 이거. 그 다음에 이번 타임은 요거랑.
와.
그 다음에 김치찌개.
여기 해봐.
설아, 주말 잘 보내고 있니? 남자친구랑 있니? 알았어, 즐거운 시간 보내.
예, 들어가십시오.
어.
어딜 들어? 입 돌아가라는 건가?
어, 딱이네. 비주얼이.
Let's get it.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아오, 역시.
뭐 열라면이라도 하나 갖고 가요.
구더기. 예. 저 아까 옆에 테이블 소주. 안녕하세요. 혹시 구더기 있으세요? 저기 없답니다. 구더기.
누구한테 물어봤는데?
저 옆에 아까 소주.
아니, 다 물어봐야지. 너 또 저기 믿고 갔지 저기.
예. 저기 한번 믿고 갔어.
아니, 다 물어봐. 지금 한 바퀴 돌아 빨리.
진짜요?
아니 만약에.
아.
이건 좀 있네. 원래 비건 조금해요. 오, 잡혔어. 야, 잡혔다고.
오.
네, 왼쪽으로 옮길 거고 들어서 왼쪽으로 갈 거예요.
근데 이거부터 안에 거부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안에 거부터 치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거는 놔두는데 다 접을 거야.
이거만 놔두는 거죠. 이것도 지금 접으실 거죠?
접을 거야. 자, 이제 깔았잖아. 6명 어떻게 자야 되냐면 내가 자고 싶은 위치를 본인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정하는 겁니다.
정하는 안 내면 진 거가 예뻐.
일로 오세요.
안 내면 진 거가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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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져! 빠져!
아, 이거는 이게 까보면 알아. 재질이 달라. 재질이. 면 재질이 있고.
너무 귀여운데?
이거 대추예요? <laughs>
야, 근데 따뜻한데? 이게 대추도 폴리에스탄올이라서 따뜻해. 실질적으로 얇지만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한 그런 재질.
여름에 시원한데 어떻게 겨울에 따뜻해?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여름에 시원한데 어떻게 겨울에 따뜻해요?
아, 그 느낌 있잖아.
대표님 이거 쓰실래요?
아, 전 이거.
아니, 근데 대표님도 솔직히 가위바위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 거잖아요.
아, 그럼 그렇게 따지면 이거 이불 가져갈게요. 제 거예요. 아, 이것도 제 건데.
아, 그럼 내일 더치페이 해.
원래 더치페이 아니에요?
아, 제가 다 살 건데요?
그럼 대표님 마음대로. 진짜 편해.
아니, 저 따뜻할 것 같은데.
야, 머리에 있으면 안 돼.
머리.
아니, 남건 제 침낭에 깠어요 밑에.
잠깐만, 아니 이걸 깔고. 베개 갖고 왔지 않았어? 네. 그다음에 이거 하고.
저거 날라갔어요 아까?
날라갔어요. 한 세 바퀴 굴렀어요.
<laughs> 굴렀어.
<laughs> 자고 있는데 지붕 사라진 거네요.
없어졌어, 집이 없어졌어.
집 죽었어요 지금.
이거 앞에를 나무를 꽂고 뒤에서 밀어볼까요?
와. 어? 오.
와. 와.
오. 오.
좀 더요.
오. 아.
좀만 더.
오. 오.
맛있게 드세요. 유빈 앞에서 누워 나 도와달라 했어.
원래 돌이켜보면 추억이다.
오, 돈다 돈다. 벤츠 돈다. 벤츠 저기 흔들린다.
오.
오, 저기 돈다. 빙판.
오.
오, 박는다. 박는다. 오, 박는다. 오, 오, 드리프트 빠져나갔어. 지나갈게요. 지나가실게요. 차들이 못 가고 있어요. 아, 이런 맛에 내가 이 차를 샀습니다. 이야, 나만 갈 수도 있는 세상. 네. 아, 이거 냉장고 넣으세요.
잠깐만, 라면 뽑기는 제가 가져갈게요.
네, 가져가세요.
라면 뽑기가 왜 없지? 없어졌네.